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에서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어드린 말씀 가운데 육 장 구 절의 말씀은 노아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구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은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 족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톨레도트라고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족보라고 하는 단어인 이 톨레도트라고 하는 단어가 단독으로 쓰일 때에는 족보라기보다는 그 사람의 삶 또는 그의 역사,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 시대와 같은 그런 혼탁한 세상에서 노아는 어떻게 살았는가를 기록하는 데 주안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홍수라는 사건보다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노아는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일을 했으며 어떻게 결말을 지었는가를 기록으로 남기는 문제가 더 컸던 것입니다. 노아는 홍수라는 어마어마한 사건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엄청난 상황 속에서도 자기가 꼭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갈 뿐이었습니다. 노아는 홍수보다 더 큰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노아는 역시 그랬을 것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톨레도트, 즉 족보라고 하는 말은 그의 삶이 이러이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또 오늘날과 같은 교회 신앙생활도 안 했으며 특히 그는 대단한 인물 또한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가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 시대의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택하셨는지 아니면 홍수시대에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잘 수행해내니까 그렇게 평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전자가 되었든 후자가 되었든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다는 것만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 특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해야 할 일을 한 것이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노아의 생업은 홍수에 다 쓸려갔습니다. 겨우 방주로 인해서 여덟 명의 식구 목숨 부지한 것밖에는 없습니다. 홍수는 지나가겠지만 폐허가 된 황무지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설지도 막막하죠. 그런데도 그는 끝까지 자기 할 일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실 딱히 다른 일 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아가 하나님께로부터 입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성경 에덴 동산의 형편과 노아 시대의 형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과 노아 시대는 극과 극의 상황입니다. 에덴 동산은 환경적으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곳이었고 노아 시대는 정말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담은 실패했고 노아는 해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달라졌, 무엇이 달랐을까요? 환경이 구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요사이 교회 강단에서마다 축복을 외치지 아니하는 설교자는 없습니다. 축복을 받으면 구원이고 구원을 받았으면 축복받았다고 말합니다. 마치 축복 못 받으면 구원 못 받은 것처럼, 가난하면 축복 못 받은 것처럼, 구원 못 받았기 때문인 것처럼 취급하기에 때로는 교회 나가기가 거북스러울 정도입니다. 에덴 동산 구원은 모든 사람이 동경하는 구원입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노아 같은 구원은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의 구원은 실패했고 홍수 구원은 성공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느냐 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점입니다. 환경만 좋으면 다 구원받을 줄 압니다. 훌륭한 목사님만 만나면 다 천당 갈 줄 압니다. 축복받은 사람은 다 구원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축복과 구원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축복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구원이든 축복이든 하나님의 은혜가 끼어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직역을 해보면 노아가 셈과 함과 야벳 세 아들을 낳았더라. 창세기 오 장에서부터 시작된 낳고 낳고가 여전히 육 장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생기니까 낳은 것이 아니라 낳는 사역을 노아가 했다는 말씀입니다. 육 장 십 절 초두에 나오는 세 아들을 낳았다, 여기 낳았다라고 하는 바이오레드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단어는 낳다라고 하는 야라드 동사의 사역형입니다. 노아가 어떤 때에 이 아들들을 낳았느냐 하면 십일 절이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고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그 좋은 환경 가운데에서 못난 장애인 하나라도 낳았느냐 하는 말이에요. 낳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환난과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아들 셋이나 낳았습니다. 이렇게 낳은 이유는 뭘까요? 홍수 후를 내다본 반드시 해야 할 하나님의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이런 교회 환경에서 노아는 어떻게 신앙생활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육 장은 그런 노아를 보여주기 위해서 노아의 행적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죄 지으면 홍수 때처럼 심판받는다고 협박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런 상황에서 노아는 이렇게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홍수는 심판을 경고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 역시 협박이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러한 사건과 환난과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구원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상황에서도 구원은 있습니다. 다만 자기식의 구원이 아닌 구원자의 구원 방식으로 구원하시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라랏산은 사람들이 홍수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식이지만 방주는 홍수가 아라랏산을 넘었을 때에 받는 하나님의 구원 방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아라랏산 구원의 방식을 택했겠지만 노아는 일찌감치 하나님의 방식대로 방주를 예비했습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 달랐던 노아였고 그게 당대에 하나님이 보실 때 의인이었고 온전한 사람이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방주를 지으려고 하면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믿음과 의심이 수도 없이 오락가락하는 상황이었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방식을 고집했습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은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방주를 어떻게 지으라고 하신 설계도이고 창세기 칠 장에서는 사람으로부터 생물과 공중의 새까지도 다 쓸어버림을 당하여 다만 홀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 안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대상도 노아로 시작하고 구원의 결과 노아로 끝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지 않으면 그가 누구이건 그들이 얼마이건 간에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이 자비가 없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홍수를 내리시던 하나님은 홍수를 또한 거두어 가십니다. 그분은 홍수를 내리시기도 하지만 거두어 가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리셨으니까 거두어 가시는 것 당연한 일이지요. 우리가 내리심을 믿었다면 거두어 가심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내리실지 어떻게 거두어 가실지 우리는 사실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노아가 다른 사람과 달랐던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사실을 그가 믿었다는 것입니다. 내렸으니까 거두어 가실 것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사실 방주를 준비하라고 하심은 내리시고 거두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지요. 만약 그 땅이 바다로 변한다면 아마 하나님은 노아로 하여금 이민을 가라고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방주를 지으라고 하신 것은 평생 방주에서만 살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뭡니까? 잠시 피해 있으라는 거예요. 설령 홍수가 끝내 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노아는 방수를, 방주를 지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방주를 지은 것이고 그랬던 방주가 실제로 홍수가 와서 대피소가 된 것입니다.
반드시 축복을 주실 거라 믿고 십일조하지 마십시오. 설령 축복이 영영 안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다라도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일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이성이 아닙니다. 때로는 비이성적일 때가 많지요. 이성적인 판단은 경험이나 지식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이성적이라면 누구나 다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뛰어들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이성을 초월합니다. 이성적 기대대로 안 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믿음의 삶이에요. 홍수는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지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판으로 복수하신 것이 아니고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이죠. 다 쓸어버리셨는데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은 지금 남아있습니다. 그럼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이 이루, 하나님의 목적하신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니까요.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구원이 목적이시니까요. 구원이 이루어지면 되는 것이니까요. 성경의 흐름에 있어 항상 우리가 주시해야 될 대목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이 누구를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내려가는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아브라함이 나오지요. 거기에서 모세가 나오고 거기에서 사무엘, 다윗이 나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홍수 시대와 같은 때에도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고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지난 시간 계시록 이 장 십 절에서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 가운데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하리라는 말씀을 보면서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옥에 던져짐을 받은 상황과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옥에 던져져서 환난을 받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험을 통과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떠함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확실한 믿음으로 굳건해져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확실한 증거를 갖게 된다는 것이지. 여러분, 환난과 시험이 없이 우리가 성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장성한 자의 분량에 이르라고 하는 말씀 또한 환난과 시험을 통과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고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땅은 홍수 이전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하며 홍수가 나던 상황과 이제 비가 그치고 땅 위에 물이 감하기 시작하는 과정을 통해 빠져들어가는 과정이 있고 빠져나오는 과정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지금 내려갑니까? 올라갈 것입니다. 지금 올라갑니까? 그러면 떨어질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한없이 올라가면 지구 밖 우주 밖으로 나갈 것이니까. 떨어져 봐야 땅 위입니다. 땅 아래, 땅 파고 땅 속으로까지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노아는 홍수 때 아라랏산 정상을 넘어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홍수가 지나가고 보니 다시 땅 위라는 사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시작되었다가 그러면 끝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신앙생활 해 나가시기를 축복해 드리겠습니다.